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환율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이 2022년도에 9월 30일 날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1445를 찍었는데요. 지금은 환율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환율이 조금 올라간다고 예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환율이 이 부분에서 횡보를 했었다 하면 이제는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횡보하는 장세에 여기를 깨뜨리지 않는다면 자, 환율은 요 주위에서 이제 맴돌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 비슷합니다. 뭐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고, 예전에는 뭐 요 정도에서 횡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순간 요렇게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요 부분이 오면 또 잡아주겠죠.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또 요 박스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율이 1445일 때는 달러가 강세죠. 달러가 굉장히 강하다. 우리나라 돈 1445원을 줘야 1달러로 바꿀 수 있다. 달러가 굉장히 강하다. 그런데 지금은 1251입니다. 1251이면 우리나라 돈 1251원만 줘도 1달러로 교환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원화 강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현재는 원화가 조금 강세에 있는데 원화가 이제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되면 외국인들은 원화를 들고만 있어도 손실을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1251원에 1달러를 바꿀 수 있는데 달러 강세가 되면 1445원이나 주고 1달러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원화를 조금 매도하고 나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상승했을 때는 외국인 자본 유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을 조금씩 모아가고, 자, 원화가 약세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럴 때는 이제 외국인들이 조금 빠져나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은 뭐 상당히 복잡하죠. 그리고 바닥과 상승을 예측한다, 이거 자체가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참 웃긴 일이죠. 워렌 버핏이나 벤자민 그레이엄이나 피터 린치나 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닥이 어딘지 나는 모른다. 주가 변동, 시장에서 움직이는 그 변동을 나는 예측할 수가 없다. 그렇지만 10년, 20년 뒤에 이 기업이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그런 것들은 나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 워렌 버핏은 그렇게 될 종목들을 아예 회사를 사버리죠. 그래서 정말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죠.
자, 일단 지금은 환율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외국인 자본 유출이 발생할 수도 있겠구나. 자, 이렇게 상승할 때는 자, 네이버 증권에서 제가 한번 지수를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가 보시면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죠. 주봉 차트로 보고 있는데, 코로나 이후에 상승할 때는 정말 말도 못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폭을 보시면 야, 이건 정말 역대급으로 상승폭을 보이면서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상승폭이 요 정도가 아주 적당해 보인다. 지금 상승할 때도 W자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요 정도 상승폭 지금 괜찮죠. 요 정도 상승폭에서 이제 조금씩 급등한 종목들은 분할 매도로 해야 될 때다. 무슨 뭐 애널리스트 전문가들 나와서 이제 뭐 올라간다 올라간다 막 그럴 때 이제 조금씩 팔면 된다. 상승폭이 뭐 요까지 올라온다 하더라도 요 구간 자체는 이제 조금씩 매도를 쳐야 된다. 왜냐면은 주식은 이렇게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파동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정말 나락간다. 그래도 약간 그런 건 있습니다. 상승할 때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상승한다. 하락할 때는 야, 진짜 말도 못하게 하락한다. 우리의 예측을 다 뒤엎지만 현재는 제가 볼 때는 상승폭이 어느 정도 나와줬기 때문에 뭐 이까지 가더라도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분할 매도할 때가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만한 하락폭이 나오면 또 사면 된다. 조금씩 사모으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데 관심을 안 돌려 하죠. 아니 왜냐면은 하락할 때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고 급등주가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이제 개인들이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뉴스에서 떠들어대고 유튜브에서 떠들어대면 자금이 이제 유입되면서 유동성이 아주 좋아진다. 그러면 정말 급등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런 종목들을 개인들이 또 찾아다닙니다. 찾아다녀서 내가 딱 샀다 그러면 <laughs> 그때부터 또 나락으로 간다, 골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골로 가서 팔면 또 급등시킨다. 예, 정말 맞추기 힘듭니다. 그래서 순환매 장세, 지금 순환매가 일어난다 하면 순환매 장세, 만약에 미국 반도체가 먼저 갑니다. 정말 지난주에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5% 이상도 상승했었죠. 미국 반도체가 이렇게 쭉쭉 갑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반도체 두 번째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2차, 3차 업체들, 중소기업들 이런 애들이 세 번째로 올라갑니다. 요런 순환매. 그러면 내가 반도체 여기 중소기업을 들고 있는데, 아, 반도체 이렇게 좋은데 왜 안 가지? 그냥 가만히 있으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순환매가 돌면서 내 순서가 오면 또 급등시켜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아, 정말 마음 편하게 나는 진짜 주식도 모르고 돈을 좀 벌고 싶다 이러신 분들도 계시겠죠, 충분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모두 돈 벌 수 있게 제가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지루한 종목도 아닌 그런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BNK 금융지주입니다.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월봉 차트로 제가 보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을 설명드린 이유는 지금 금리가 상승을 했죠. 이제 금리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실적이 나빠질래야 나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금융권들은. 그러면 여기가 이제 바닥이고, 이제 조금씩 방향을 틀면서 조금씩 올라갈 거다. 그리고 배당이 또 보통 배당이 아니죠. 자, 배당 수익률 보이시죠? 9.06%. 뭐 거의 10%에 육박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매수만 잘하면 10%는 그냥 날로 먹는다, 거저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사실 때, 아, 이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이지 정도는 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는 2011년 부산은행, BNK 투자증권, BNK 신용정보, BNK 캐피탈이 공동으로 주식의 포괄적 이전 방식에 의해 설립한 지방은행 최초의 금융지주 회사입니다. 제가 독감 이후로 조금씩 한 번씩 기침이 나오니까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015년 경남은행의 계열사 편입으로 부산 경남은행 두 은행 체제가 되었습니다. 2015년에 GS자산운용을 자회사로 편입하여 은행, 증권, 자산운용, 여신전문, 저축은행업 등을 포괄하는 종합금융그룹이 되었습니다. 2019년 11월에는 BNK 벤처투자 자회사가 편입되었습니다. 조금씩 사업 다각하면서 확장을 해나가는데 기존에 잘하던 금융권 쪽으로 조금씩 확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중소기업들이 조금 팍팍팍 파산하면 은행권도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자, 우리 그 코스닥, 코스피 지수도 다 보면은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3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런 걸로 잘 버티죠. 그래서 그런 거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 개인들도 저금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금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를 올렸는데 벌써부터 망하는 그런 회사가 있으면 진작에 망했어야죠. 그런 망하는 회사는 크게 많지 않을 거니까 올해는 이제 걱정하지 마시라. 저는 그렇게 설명드립니다. 신용등급, 본드, 장기채로 AAA입니다. 투자의 대가들도 뭐 B도 안 되는 그런 부실 기업들, 정크본드 이런 거 사서 회사를 조금 굴리면서 좀 비싸게 팔아먹고 이런 식으로 돈 버는 회사들도 많죠. 자, BBB 정도 이상이면 충분히 괜찮은 회사로 볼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데 이 종목은 AAA죠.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시면 부산 롯데호텔 외 7인이 11.14%, 국민연금공단 굉장히 우리나라 증권계의 큰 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공단에 매수를 하면 잘 매도를 치지 않는다, 좀 장기로 끌고 가는 경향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49% 굉장히 많이 들고 있다. 그러면은 주요 주주, 대주주들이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지분을 이만큼 들고 있습니다. 소액 주주들은 뭐 이만큼 들고 있겠지만 얘들이 안 팔면 주가는 그렇게 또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없을 수는 있다. 그 점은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보면은 이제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어 보입니다. 일봉, 월봉 차트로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셨을 때, 자, 2012년 한 10년 이상 이렇게 보겠습니다. 10년 이상 차트로 보셨을 때 어떤가? 쭉 이때는 이제 횡보 구간, 그 이후에 하락 구간이 보이시죠? 추세가 하락 추세다. 이럴 때는 투자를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자, 이제는 추세가 횡보 또는 상승 구간으로 올라간다. 자, 횡보를 하면 조금 더 내려왔었어야 되는데 이제 저점을 이어보고 보시면은 조금씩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 매수 타점을 잡아 보겠습니다. 월봉이나 주봉이나 똑같으니까 그냥 두고요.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급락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증권 관련주들은 이렇게 급락이 1년에 한두 번 꼭 나오죠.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왜냐하면 배당이 있습니다. 배당 받으려면 연말에 이렇게 <laughs> 정말 배당 받으려고 11월부터 12월까지 정말 악착같이 들어왔습니다. 연말에 이제 요때 안정적으로 배당을 받고, 배당 받자마자 쭉 팝니다. 배당 받으면 배당락이 떨어지니까 주가가 이제 좀 떨어지니까 이렇게 팝니다. 팔아도 이 종목은 강하기 때문에 다시 또 많이 올라왔네요. 자, 이런 점은 조금 특징적인 거니까 금융, 배당 큰 주식들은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현재는 적정 주가입니다. 요렇게 딱 왔는데요. 6,900원. 아, 정말 괜찮은 주가입니다. 6,900원에 들어가시고 1,000원씩 빠질 때마다 뭐 6,000원. 자, 6,000원 왔다. 6,000원 자리까지 왔다. 그러면 또 들어가고, 5,000원 자리까지 왔다. 그러면 또 들어가고, 4,000원 자리까지 왔다. 또 들어가고, 3,000원 자리까지 왔다. 또 들어가고. 아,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저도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바닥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종목 종목 투자할 때 잘 신중히 투자를 하셔야 되고, 20% 넘어가면 진짜 답이 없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500만원을 들고 있는데 종목이 만약에 5종목이다 하면은 한 종목에 100만원씩이죠. 네, 100만원. 그러면 20%죠. 자, 500만원 있는데 몰빵 투자하면 안 되죠, 당연히. 그래서 금융 종목도 들고 있는데 많이 들어봤자, 많이 사봤자 100만원 밖에 못 삽니다. 더 이상 사면 아, 이거는 이제 물타기도 안 되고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500만원이 있다 치면, 자, 6,900원에서 먼저 10만원 들어가시면 됩니다. 10만원. 6,000원에서 10만원 들어간다. 그리고 5,000원에서 20만원 들어간다. 4,000원에서 이게 딱 제가 들고 있는 만큼 들어가는 거죠. 처음 들어갔을 때 10만원, 두 번째 10만원 들어가면 똑같죠. 그러면 합치면 20만원인데 5,000원에서 20만원 들어가면 20만원 가지고 있는데 20만원 들어가는 거죠. 4,000원이 왔을 때는 이제는 40만원이니까 위에가 40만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딱 100만원이죠.
딱 100만원입니다. 3,000원까지 설마 오겠습니까? 이거는 뭐 3,000원까지 온다 하면 또 세계 대공황이 와야 된다. 그러면 주식을 잠시 멈춰야 됩니다. 네, 매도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가만히 멈추고 정말 대공황이 와서 8, 90% 빠지겠죠. 그때는. 그때 내가 왕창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알려드렸습니다. 500만원이 있을 때 현재 10만원, 6천원 왔을 때 10만원, 5천원 왔을 때 20만원, 4천원 왔을 때 40만원, 요렇게 들어가시면, 자, 연말에 내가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연말에 본전이다. 만약에 본전이다. 본전이라도 괜찮습니다. 자, 배당이 한 이번에 제가 알기로 500 얼마 이렇게 나온 걸로 아는데, 만약에 여기서 배당이 500원만 나와도 물을 이렇게 계속 탔으니까 한 5,000원이니까 500원만 나와도 10%는 된다. 네, 10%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아무 뭐 욕심 가지지 말고 마음도 급해하지 말고 이 종목을 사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KTNG 이런 식으로 사면 절대 망할 리 없습니다 했는데 잘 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그 종목을 제일 많이 봤을 겁니다. 아마 제일 많이 보고 따봉도 제일 많았고 댓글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 종목이 굉장히 이렇게 횡보를 하고 하락도 했지만 굉장히 높이 올라갔다. 자, 이 종목도 BNK 금융지주도 저 믿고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연말에 만약에 빠졌다 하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제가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럼 오늘 BNK 금융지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